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오늘 주간 일단 너무 쉬웠죠. 너무 일단 쉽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일단 이제 또 SK도 크게 앞서 있고요. KB도 지금 현재 일단 21점 차로 또 앞서 있는데다가, 뭐 일단 여자농구 오바, 뭐 일단 SK도 일단 오바가 조금 이제 뭐 일단 각이 나오겠네요. 지금 이제 약간 140점대니까 상당히 일단 조금 좋은 접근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일단 우리카드 또 일단 언더, 일단 도로공사승 또 일단 또 좋은 접근이 됐고요. 180점 오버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저는 일단 한 세트 정도는 조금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들었었는데, 일단 9시 경기를 일단 이제 베트남 사이드와 일단 오버 사이드를 조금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일단 이제 중승부는 거의 일단 이제 조금 유력하죠. 유력한 가운데 있고요. 일단 정관장 경기가 조금 이제 조금 분위기가 좀 있다면은 일단 역시 조금 이따 당첨 공지를 한꺼번에 좀 올릴 텐데요. 조금 이제 좀 올킬 분위기가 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된 내용입니다. 자, 일단 이제 또 오늘 또 출발 또 한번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NBA 오늘 저녁에 일단 배팅을 하셨으면 좋겠다. 일단 이제 또 내일 오전에 일단 칼질이 들어가면은 일단 어떻게 보면 일단 조금 배변이 좀 될 수 있는 상황들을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또 일단 미리 일단 접근 포인트를 고려하시길 추천을 드리면서, 자, 일단 첫 번째 경기부터 일단 분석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최근 일단 NBA가 약간 조금 한 경기씩 조금 애를 먹였던 경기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일단 그런 부분들을 잘 염두에서 오늘 경기 또 분석을 해봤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휴스턴과 일단 클리브랜드 경기부터 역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 일단 이제 또 양 팀들 어떻게 보면 일단 상당히 또 일단 동부의 강호팀과 일단 또 어떻게 보면 또 서부의 강호팀들의 일단 맞대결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현재 일단 이제 어떻게 보면 뭐 클리브랜드 일단 나름의 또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긴 하지만은 실제 일단 약간 조금 갈랜드 부상은 조금 아쉽죠. 그죠? 갈랜드가 일단 빠져있는 가운데에서 전반적으로 일단 경기력들이 약간 조금 격차를 크게 벌려내는 경기들도 조금 없고, 내용적으로 일단 약간 조금 기복들이 좀 발생을 하고 있다는 점인데, 자, 일단 휴스턴 같은 경우는 최근 일단 역시 상당히 또 분위기가 좋습니다. 자, 무엇보다 일단 10경기 동안 일단 득실 마진 최근 10경기 동안 플러스 15점이야. 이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 데다가 최근 10경기 동안 성적도 일단 9승 1패예요. 9승 1패로 상당히 또 일단 압도적인 스탠스를 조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센군이 또 욕을 먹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벤치 퀄리티도 올 시즌 휴스턴이 상당히 또 일단 두터운 가운데 있다는 점에서는 일단 6경기가 조금 쉽지 않은 경기가 될 수 있는데, 일단 분위기상으로는 역시 지금 현재로 휴스턴의 상승세 절대 일단 무시할 수가 없는 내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최근에 듀란트, 센군, 그리고 일단 이제 아멘 톰슨도 살아나 있고, 셰퍼드, 일단 스티브 아담스, 일단 에런 홀리데이도 일단 상당히 또 좋은 활약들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를 일단 저는 역시 일단 휴스턴의 원정 일정이긴 하지만은 충분히 일단 역시 두 팀들의 벤치 퀄리티에서는 조금 휴스턴의 우세를 조금 보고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요 경기가 약간 이제 언어바 경기에서는 조금 오버를 또 염두하시는 것도 하나의 또 일단 방법이 될 수 있겠다, 이런 느낌들이 들 정도로 두 팀 다 일단 벤치에서도 득점들이 또 원활하게 일단 표출이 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일단 두 팀 다 상당히 또 공격적인 팀의 칼라를 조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는 역시 일단 뭐 지금의 기준점 233.5 기준점에 오버도 일단 역시 퀄리티로 조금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 경기는 일단 휴스턴 사이드 그리고 일단 이제 오버 사이드로 한번 또 고민을 해보시면은 충분히 일단 역시 케어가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될 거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또 인디애나와 샬럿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팀 다 지금 현재 일단 최근에 분위기가 좀 좋지 못합니다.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무엇보다 지금 현재 일단 샬럿 같은 경우도 원정에서 일단 고질적인 약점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고, 특히 또 일단 최근에 인디애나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8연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일단 오늘 경기 우리 카드 역배를 조금 추천을 드렸던 내용들은 어떻게 보면 또 우리 카드가 삼성화재전에서 일단 역시 연패가 시작이 되긴 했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역시 연패를 끊어낼 팀들은 삼성화재밖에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인디애나 역시도 지금 현재 일단 역시 1승 13패로 역시 경기력이 바닥을 찍고 있습니다만은 일단 어떻게 보면 일단 이 연패 타이밍을 끊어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또 샬럿전밖에 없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럴 정도로 조금 워낙 또 샬럿이 원정 부진들을 좀 제대로 보여주고 있다는 점들은 조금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자, 물론 이제 또 일단 라멜로볼이 또 합류를 했지만은 일단 이 경기는 어떻게 보면 또 인디애나가 일단 또 어떻게 보면 뭐 부상자들이 조금 많은 가운데 있는데요. 뭐 그렇더라도 일단 이제 시아캄이 또 버텨주고 있는데다가 일단 메서린이 일단 직전 경기 때 또 복귀를 했기 때문에 일단 또 메서린의 복귀와 일단 렘바드 이런 자원들의 활약이라면은 충분히 일단 주전 멤버에서 경쟁력들을 또 인디가 품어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또 요 경기는 또 일단 샬럿도 최근에 일단 경기력이 또 많이 좋지 못합니다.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고, 특히 또 일단 인사이드 경쟁력이 떨어지죠. 그런 부분들에서 충분히 또 일단 요 경기는 시아캄에 대한 제어는 조금 되기 어렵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내용이라서요. 일단 요 경기는 충분히 일단 또 인디 사이드로 일단 역배당이나 프렌 사이드로 일단 공략 포인트를 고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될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이제 인디애나 사이드로 한번 또 고민을 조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236.5가 잡혀 있는데요. 일단 기준점 대비해서 일단 언어바가 조금 고민입니다. 저는 일단 요 경기만큼은 일단 언어바는 살짝 조금 패스를 하시고 승패 라인업에서 어차피 또 인디 사이드로 한번 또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경기예요. 그렇게 한번 접근을 해보시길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필라델피아와 토론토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신 분들 추천 절차 눌러주시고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좋아요와 또 구독 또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필라델피아 일단 역시 두 팀 다 일단 경기력들은 좀 만만치가 않죠. 일단 상승세를 조금 타고 있는 경기인데 일단 이제 1차전 매치 같은 경우는 실제 일단 필라델피아가 일단 130대 일단 120으로 필라델피아 홈에서 역시 승리를 거뒀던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습니다. 10점 차였어요. 10점 차. 일단 당시와 조금 달라진 상황들은 무엇보다 일단 당시에는 일단 이제 토론토가 약간 조금 back-to-back 일정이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때 당시 일단 우브레 주니어의 또 활약과 일단 엠비드의 활약들이 조금 가미가 됐던 퍼포먼스가 좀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토론토 상대로 일단 10점 차를 조금 극복을 해냈던 내용들 조금 보여줬지만은 일단 오늘 경기 때는 어떻게 보면 또 우브레 주니어도 일단 부상이고 엠비드도 일단 출전 여부가 조금 불투명하다면은 일단 요 경기는 일단 토론토 사이드로 일단 공략 포인트의 정배당은 조금 납득이 된다. 이렇게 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1차전 패배가 있었지만은 최근에 일단 토론토가 무엇보다 일단 경기력도 좀 상당히 또 일단 홈원정 가리지 않고 좋은 내용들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일단 이제 또 일단 득점 효율들이 상당히 일단 득점 밸런스, 일단 수비 밸런스 이런 부분들이 또 나쁘지 않은 행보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부분에서 자, 일단 요 경기 충분히 일단 또 어떻게 보면 잉그램, 스코티 반스, 바렛, 일단 역시 퍼들과 퀴클리 일단 이런 자원들의 활약, 일단 벤치 자원들도 일단 역시 토론토가 필라델피아 상대로 일단 밀리지 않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는 충분히 일단 요 경기 토론토의 정배당 한번 더 일단 노림수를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다만 이제 요 경기 같은 두 팀 다 일단 상당히 또 빠른 템포의 경기력들은 또 예상이 됩니다. 그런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는 약간 조금 오버를 또 염두하시는 것도 하나의 또 일단 방법이 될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지난번 매치업도 일단 어떻게 보면 또 250점이 났던 내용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오늘 경기도 약간 조금 다득점의 경기와 함께 조금 이제 토론토 사이드로 일단 공략 포인트를 조금 노려보셔도 좋겠다. 1차전 패배는 back-to-back 후유증을 안고 있었던 토론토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경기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애미와 일단 골든 스테이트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경기 같은 일단 마이애미가 이렇게 똥배당을 받을 입장인가? 역시 일단 골든 스테이트가 오늘 올랜도전에 일단 패배를 당하고 역시 일단 back-to-back 일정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그러다 보니까 일단 쿠민가는 일단 이제 아웃에서 일단 출전이 조금 가능한 형태로 조금 변화가 돼 있는데 어떻게 보면 또 커리는 오늘 빠질 여지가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 경기가 만약에 일단 커리가 내일 경기 일단 지금 이제 question이긴 한데요. 결장이 확정돼 버린다면은 실제 일단 핸디값은 더 늘어날 수가 있겠죠. 그런 내용들을 조금 포진시키고 있다는 점이고, 내일 경기 때 일단 이제 마이애미도 아데바요가 출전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다는 점에서 아데바요가 나오고 일단 커리가 빠진다면은 요건 일단 마이애미 핸디가 일단 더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는 일단 배팅을 하신다면은 미리 일단 배팅 라인업을 선점을 하셔서 좀 데려가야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일단 흐름을 잡아보시면은 충분히 일단 역시 가능성을 조금 볼 수 있는 내용은 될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 어떻게 보면 또 오늘 약간 이제 골든 스테이트가 조금 이제 또 올랜도 일단 약간 의외로 일단 골든스테이트가 또 노땅 팀인 것도 조금 맞긴 맞는데 어떻게 보면 일단 올랜도의 일단 에너지 레벨을 일단 감당이 또 안 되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습니다. 계속 끌려다녔죠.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던 만큼 어떻게 보면 또 에너지 레벨이 일단 상당히 또 높아져 있는 마이애미라면은 실제 일단 조금 골스의 고전이 또 예상이 된다. 커리가 나오더라도요. 일단 역시 커리가 빠지거나 실제 일단 아데바요 출전이 또 가능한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는 어떻게 또 핸디값이 늘어날 여지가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 경기는 배팅을 하신다면은 마이애미 사이드 미리 한번 또 일단 선점을 하실 필요가 있다. 일단 231.5 기준점이라면요. 일단 최근 일단 마이애미가 예전 일단 버틀러가 있었을 때 그렇게 일단 수비적인 형태의 팀이 아니죠. 이제 무엇보다 일단 닥공롤의 일단 퍼포먼스를 상당히 또 지향하는 팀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일단 요 경기는 또 일단 오버를 일단 접근 포인트를 고려하시더라도 충분히 일단 역시 고려 대상이 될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이제 마이애미 사이드, 일단 오버 사이드 이렇게 일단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경기입니다. 일단 역시 또 미네소타와 워싱턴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네소타 이렇게 조금 부를 정도로 미네소타의 경기력들은 간혹가다 일단 또 이해할 수 없는 경기력들을 좀 보여주곤 합니다. 자, 근데 일단 오늘 경기는 일단 이제 사르가 일단 GTD로 조금 이렇게 일단 설정이 돼 있고요. 일단 또 미네소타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주전 멤버들 일단 거의 다 또 출전이 가능한 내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무엇보다 일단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워싱턴이요. 워싱턴이 직전 경기 때 또 일단 이제 브루클린 상대로 일단 홈에서 일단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럴 정도로 워싱턴이 그냥 패배가 아니었죠. 일단 무엇보다 일단 홈에서 23점 차를 일단 브루클린한테 패배를 당했어요. 그럴 정도로 지금 현재 수비 밸런스가 깨져 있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들은 일단 과히 일단 좋게 일단 평가를 낼 수 있는 패턴은 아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다가 일단 미네소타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역시 일단 나름의 또 홈에서의 성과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고, 그 가운데 일단 최근에 일단 경기력들이 다시 일단 조금 좋은 형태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들은 좀 배제하기 어렵고요. 특히 또 일단 이제 또 어떻게 보면 또 약팀들 상대로는 역시 일단 밸런스를 조금 벌려내는 경기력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 그 가운데 일단 이제 또 워싱턴 지금 이제 시즌 성적 1승 12패를 달리고 있는데, 자, 무엇보다 일단 이 13경기 동안 일단 득점 마진이 평균 이제 마이너스 16점을 기록하고 있어요. 16점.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지금 기준점이 딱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16.5의 기준점을 이렇게 일단 토사장이 최근 워싱턴 일단 13경기에 일단 표준 지표를 조금 들고 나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이 경기 워싱턴 일단 최근의 수비가 더 균열이 조금 심하다는 점에서 일단 미네 사이드 충분히 또 한번 고려 대상이 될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제 언오버가 조금 고민이 된 내용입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는 뭐 일단 브루클린 상대로 일단 23점 차 패배를 당할 때는 상대 일단 야투 효율성도 떨어졌던 면모들을 조금 보여줬기 때문에 일단 여기 일단 언오버는 살짝 패스를 하세요. 일단 미네 사이드에서 한번 또 핸디값을 살짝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한번 또 일단 고려 대상이 될 수 있는 경기다. 일단 올 시즌 리그 성적 1승 12패 불과합니다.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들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접근 포인트를 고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경기입니다. 뉴올리언즈와 일단 덴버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덴버와 일단 뉴올리언즈는 일단 직전에도 일단 맞대결을 한 차례 또 펼쳤습니다. 그 당시 일단 자이언 윌리엄스가 역시 일단 뉴올리언즈 출전을 했던 경기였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자이언이 일단 뛰고 있었던 가운데지만은 무엇보다 일단 맞대결에서 일단 이제 34점 차가 났어요. 34점 차. 물론 덴버 홈이긴 했지만은 122대 88로 34점 차의 엄청난 격차를 조금 보여줬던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일단 또 뉴올리언즈 홈이라고 해서 딱히 일단 좋아 보이진 않는다. 뉴올리언즈도 올 시즌 무엇보다 일단 지금 현재 6연패를 달리고 있고 2승 12패입니다. 그 2승 12패 기간 동안 어떻게 보면 일단 득실 마진이 마이너스 13점이에요. 13점이다 보니까 일단 요것도 일단 지표가 어디서 나왔냐, 13점 핸디가 어디서 나왔냐, 이렇게 좀 보면은 일단 뉴올리언즈의 일단 지금 현재 일단 14경기 동안 득실 마진을 조금 들고 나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조금 품고 있다는 점에서 이 기준점이 어디서 일단 파생이 됐는지는 여러분들이 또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그죠? 그렇게 일단 접근이 돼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제 아무래도 일단 덴버가 일단 원정 일정이지만은 일단 덴버 같은 경우는 일단 꾸준하게 일단 원정 일정에서도 성과를 조금 내고 있습니다. 특히 또 일단 올 시즌 원정 성적도 뭐 일단 4승 2패, 또 충분히 일단 좋은 격차들을 조금 벌려낼 수 있는 체급을 조금 안고 있다는 점이고, 일단 또 어떻게 보면 일단 무엇보다 뉴올리언즈 같은 경우는 자이언이 일단 오늘 경기 나오더라도 직전 일단 이제 안 나온다면 일단 뭐 더 좋은 그림이 그려지겠지만은 나오더라도 일단 이제 팀 케미가 많이 깨져 있죠. 그런 내용들을 조금 고려해서 충분히 일단 이제 덴버의 또 벤치 라인업과 덴버의 주전 멤버들의 조금 기세를 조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이제 덴버 마인까지 한번 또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언오버는 일단 살짝 패스하세요. 언오버는 패스하시고 덴버 사이드로 일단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입니다. 오클라호마와 일단 새크라멘토의 경기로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약간 핸디값이 좀 큰 경기들이 좀 있어요. 그죠? 과연 또 일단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일단 충족시킬 수 있을지가 조금 관건인 경기들이 좀 있는데요. 자, 무엇보다 일단 새크라멘토 올 시즌 영입이 잘못됐어요. 영입이 잘못됐고 사보니스 지금 머레이까지 일단 이제 또 아웃으로 조금 빠져 있는데, 일단 팍스가 떠났다면 개인적으로는 역시 조금 몽크 앨리스 이런 체제로 조금 운영을 하는 게 조금 맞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요. 어떻게 일단 외부 영입을 조금 끌고 왔는데 그게 일단 웨스트브룩과 일단 작년에 일단 잭라빈과 어떻게 보면 드로잔의 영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수비는 안 되고 공격 개인 플레이만 조금 주요 포커스로 안고 가는 그런 내용의 일단 선수들만 조금 모아놓은 팀이기 때문에 일단 올 시즌 일단 새크라멘토 지금 현재 뭐 3승 11패로 상당히 또 부진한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제 오클라호마 같은 경우는 14승 1패입니다. 14승 1패로 양대 리그 일단 역시 지금 이제 승률 1위 팀의 일단 퍼포먼스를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오클라호마가 일단 15경기 동안 지금 치러내고 있는 동안 어떻게 보면 일단 이제 득실 마진이 플러스 15점이에요. 15점을 조금 기록하고 있다는 점에서 약간 18점 핸디는 너무 큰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조금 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이제 무엇보다 새크라멘토 같은 경우는 뭐 일단 최근에 일단 뭐 수비가 일단 이제 빵꾸가 나 있어요. 그죠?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대량 실점에 일단 연달아서 또 펼쳐진 내용들이 좀 있고, 일단 1차전 매치도 일단 11월 8일 날 새크라멘토 홈에서 일단 역시 101대 32로 31점 차의 오클라호마 원정 오클라호마의 승리가 좀 있었다는 점에서는 일단 저는 약간 요 경기가 약간 그래도 일정순의 격차를 조금 벌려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1차전 매치업 새크라멘토 홈이었어요. 홈이었는데 31점 차의 대패를 당했다. 새크라멘토가 예전에는 또 강팀들 상대로도 열심히 좀 잘 비벼주고 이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지만은 최근 일단 세크의 경기력들은 그렇지 못하다. 이렇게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용에는 충분히 일단 이제 또 오클라호마 사이드로 공략 포인트를 조금 고려해 보셔도 좋은 경기다. 이렇게 좀 보여지네요. 일단 요 경기는 일단 233.5 기준점이지만은 역시 일단 오버 사이드로 일단 공략을 해보셔도 좋을 정도로 새크라멘토가 지금 이제 일단 평균 실점이 상당히 또 높아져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지금 14경기 동안 평균 실점이 124점이야. 무슨 내용인지 알겠죠? 평균 실점이 일단 124점입니다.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는 충분히 일단 이 경기는 조금 오버도 접근 포인트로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클 사이드 약간 핸디가 조금 부담스럽다. 지난번에 일단 이제 오클라호마 어떻게 17.5 핸디 받았을 때 마지막에 일단 이제 악수타임 안 하고 17점으로 끝났던 경기가 한 차례 있기 때문에 그때도 일단 말씀해드렸죠. 핸디가 좀 부담스럽다 여러분들은 약간 오버를 일단 전환하는 것도 하나의 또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일단 그때 딱 0.5로 일단 조금 물 먹었던 분들 기억나실 거야. 그지? 아무튼 이제 마인까지, 그럴 때 이제 오버까지 한번 또 일단 염두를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댈러스와 뉴욕 닉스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댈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쿠퍼 플래그는 일단 역시 조금 기대 이하의 경기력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런데다가 일단 어떻게 보면 또 지금 현재 일단 클레이 탐슨 같은 경우는 난사쇼를 펼치다 보니까 일단 주전 멤버에서도 일단 역시 조금 제외가 됐습니다. 벤치에서도 조금 나와주고 있는 내용인데, 댈러스가 지금 이제 너무 안 좋은 지표가 뭐냐면은 원래 또 일단 댈러스 자체가 외곽 슛 의존도가 조금 높은 팀이긴 해요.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는 팀인데 일단 인사이드에서 일단 역시 부상자들이 좀 증가를 했고 앤서니 데이비스 결장, 뭐 라이블리, 일단 게포드 이런 자원들의 부상 이슈들이 조금 끊이지 않았다는 점에서 일단 역시 야투 효율성은 떨어지고 있고 3점 야투가 일단 30개 팀들 중에서 29위야. 그럴 정도로 상당히 또 일단 올 시즌 약간 고향 소노 같은 팀이에요. 고향 소노 같이 리바운드 경쟁력이 받쳐주지 못하면은 실질 다 경기를 조금 댈러스는 가져가기 어렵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오늘 경기는 그럴 때 긍정적인 요소가 라이블리와 일단 게포드가 또 합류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일단 이제 약간 제공권에서는 그럴 때는 일정 수준 퍼포먼스 조금 안고 갈 수도 있겠죠. 그런 내용이고요. 반면 또 일단 뉴욕도 일단 이제 내일 경기 브런슨이 어떻게 보면 뭐 출전 가능성이 조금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뉴욕이 일단 이제 또 내일 경기 브런슨의 출전이 확정이 된다면은 일단 핸디값이 더 늘어날 수 있어요. 아시겠죠? 핸디값이 일단 4.5가 아니라 5.5나 6.5까지 일단 늘어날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 요 경기 일단 미리 가져가셔야 됩니다. 일단 역시 일단 뉴욕 사이드를 일단 공략 포인트를 좀 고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뉴욕도 올 시즌 이제 원정에서 일단 4전 전패야. 4전 전패를 당할 정도로 약간 원정 경기력은 조금 한번 또 지켜볼 필요도 없잖아 있다고 또 보여지는 부분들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요 경기 어떻게 보면 또 229.5 기준점 오버를 약간 염두하는 것도 하나의 또 일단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조금 들어요. 오버를 먼저 생각하시는 것도 하나의 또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다만 이제 뉴욕 닉스가 내일 또 일단 핸디값이 또 일단 변할 수가 있다는 점에서 약간 뉴욕 닉스를 조금 좋게 보시거나 데려가셔야 되겠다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은 약간 핸디값이 늘어나기 전에 미리 일단 배팅을 선점하시는 것도 하나의 일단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조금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닉스 사이드 또 일단 이제 오버 사이드 이렇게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입니다. 일단 포틀랜드와 일단 시카고 불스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카고는 일단 이틀 전에 일단 이제 덴버, 우리가 또 일단 이제 그때 당시에 덴버를 일단 좋게 봤던 게 일단 시카고 불스가 일단 지금 서부 원정 일정에 떠나 있는데요. 유타 재즈와 어떻게 보면 또 2차 연장까지 갔었어. 그러고 나서 일단 덴버 원정을 곧바로 떠났기 때문에 덴버 핸드가 13.5로 일단 잡혀 있었어요. 13.5로 일단 마행까지 일단 잡혀 있었고 우리가 약간 좋은 상황이다. 시카고가 일단 너무 체력적으로 일단 이슈를 조금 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봤기 때문에 덴버를 일단 좋게 봤었습니다. 자, 근데 일단 그 경기를 일단 시카고가 잡아버렸어요. 그죠? 시카고가 잡아버리면서 야, 일단 상당히 또 일단 시카고의 에너지 레벨이 높구나 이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던 경기입니다만은 일단 요 경기들은 일단 이제 오늘은 또 반대로 일단 포틀랜드가 back-to-back이에요. 포틀랜드가 일단 이제 back-to-back 일정을 또 보여주는 내용인데 오늘 경기 포틀랜드가 일단 피닉스 상대로 어떻게 보면 오버 가셨던 분들은 일단 0.5 오버 때문에 살짝 스트레스 받으셨을 것 같고 일단 피닉스를 좀 역배지만 좋게 봤던 내용이었습니다. 피닉스 사이드로 일단 접근 포인트를 드렸던 내용인데요. 양궁쇼에 일단 일방적으로 일단 구타를 당했던 경기였죠. 그랬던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고 그 후 폭풍이 없잖아 있을 수 있다. 다만 이제 내일 경기를 일단 이제 또 할러데이가 일단 복귀할 예정입니다. 할러데이가 복귀를 할 예정이라면은 약간 판도가 또 달라질 수 있다는 점들을 여러분들 일단 역시 배제할 수는 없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일단 덴버를 잡아냈던 시카고고 일단 그 가운데 일단 포틀랜드가 back-to-back 후유증이 또 있다는 점들은 조금 부정하기 어려운데 일단 포틀랜드는 할러데이가 일단 이제 합류를 한다면은 또 팀 분위기가 달라져요. 팀 분위기가 일단 역시 올 시즌 포틀랜드가 이렇게 일단 경기력을 끌어올리고 일단 역시 경기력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보다 일단 할러데이였어. 그지? 네, 일단 저는 할러데이 출전 여부를 조금 더 일단 좋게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저는 약간 포틀 사이드를 일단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셔야 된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시카고 불스 원정 성적이 그렇게 조금 원활하지 못합니다. 그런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고요. 할러데이 합류를 한다면은 일단 요 경기는 일단 포틀랜드가 이기더라도 이변이 아닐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저는 약간 조금 안전한 프렌이나 포틀 역배까지도 일단 가능성을 조금 열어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가운데 일단 요 경기는 어떻게 보면 또 보면은 조금 243.5 기준점이 잡혀 있는데 역시 일단 오버도 일단 염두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무엇보다 시카고의 일단 템포는 미쳐 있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양대리그 일단 이제 또 어떻게 보면 동부 팀들이 요즘 템포가 좀 미쳤는데요. 특히 또 마이애미, 시카고 불스 이런 경기들은 조금 기준점 좀 무시하고 조금 가도 될 것 같아. 그럴 정도로 일단 동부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조금 보여주고 있고, 일단 서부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새크라멘토 경기는 또 일단 오버를 또 염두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접근 포인트가 되겠죠. 아무튼 일단 이 경기는 기준점이 높긴 합니다만은 오버와 함께 포틀 사이드로 한번 또 일단 공략 포인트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조금 미리 가져가야 되는 경기들도 좀 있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배팅 라인업을 미리 또 선점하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건데 일단 오늘 경기 일단 주간이 조금 쉬웠습니다만은 개인적으로 일단 좀 더 땡겼어야 된다. 물론 중승부는 조금 들어오긴 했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안양정관장 경기가 약간 조금 미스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랬던 내용들 이런 부분들이 좀 있는데 일단 오늘 경기 더 좋은 적중 또 일단 NBA 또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중승부 일단 또 어떻게 보면 일단 도로공사 또 일단 SK 일단 조금 좋게 들어갔었는데요. 일단 더 좋은 적중 또 NBA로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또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그 주간 경기 너무 좋았죠. 너무 좋았는데 더 땡길걸 이런 생각들이 조금 드는 내용이야. 자, 아무튼 이제 내일 NBA는 더 많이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